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께서는 성령에 이끌리시어서 마귀의 시험도 말씀으로 이기시고 또 귀신 들린 자, 온갖 병든 자들을 그 말씀의 권위와 능력으로 그들을 고치셨죠. 그러심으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가르치시려 하시는 그 사명을 이루어 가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행하시는 것으로 인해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게 됩니다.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예수님이 행하시는 것을 본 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대했는가? 대표적으로 베드로를 보게 되죠. 예수님께서 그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고 하셨을 때의 베드로의 그 태도, 그 반응, 그 신사적인 태도를 볼 수 있어요. 어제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그가 직접적으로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보인 첫 번째 반응이 이런 신사적인 태도예요. 우리는 그런 기적, 즉 장모의 열병이 나았다든지 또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기적적으로 나으면 대단한 믿음이 있을 것처럼 우리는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의 그 죄성, 뿌리 깊은 그 교만함은 얼른 그것이 믿음으로 나타나지를 못해요. 그나마 오늘 베드로와 같이 어부고 소위 무식하고 좀 그런 사람이 괴팍하기 그지없잖아요. 지금 베드로의 성격은 성경에서도 그렇게 표현하니까. 그런데 그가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즉 신사적으로 그러한 반응의 태도를 보여요. 비록 온전한 믿음은 아니었죠. 그런데 예수님께 대한 이런 신사적인 태도가 어떠한 결과를 갖게 됩니까? 자기가 그렇게 바라던 많은 고기를 잡게 됩니다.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잡지 못했지만 예수님께 대한 이런 신사적인 태도에 의해서 많은 고기를 잡게 되는. 그럼 우리가 다른 사람을 친절히 대하라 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권면의 말씀을 듣게 돼요. 왜 친절히 대해야 됩니까? 또 왜 악의 없이 이렇게 우리가 그 사람들을 섬겨야 되냐고요. 이런 신사적인 태도가 하나님의 은혜를 훨씬 더 경험하기 쉽기 때문에 그래요. 이러한 태도로 인해 베드로는 예수님으로부터 더 큰 은혜를 받아요. 오늘 중풍병자를 메고 왔던 그 친구들과 같이 그러한 태도에 대해 주님께서 주시는 더 큰 은혜가 뭡니까? 5장 8절에 보면 믿음을 고백하게 돼요. 비로소 주여 나를 떠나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이런 고백이 쉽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즉 선물인 믿음이 아니고서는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우리가 쉽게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 베드로의 태도에 대해 주님이 주신 표면적인 은혜는, 어쩌면 눈에 가시적으로 보이는 은혜는 뭐예요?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잡는 것이었지만 정말 이면적이고 실질적인 은혜는 뭐예요? 이러한 믿음을 고백하게 된 거예요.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내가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 죄인인가 라는 것을 비로소 그때 깨닫게 돼요. 예수님은 이러한 믿음을 고백한 베드로에게 사명을 부여하시죠. 무서워하지 말아라. 이제 후로 네가 사람을 취할 것이다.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우리 10절 각주에 보면 취하리라는 단어를 사로잡으리라 라고 이야기해요. 영적인 매력을 갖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어요. 영적인 매력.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사람 외모도 그렇지만 그냥 매력적인 사람은 자연스럽게 끌리잖아요. 뭐 베드로의 생김새는 모르겠어요. 막 우락부락하게 생겼는지, 뭐 성격은 이제 성경에서 자주 표현하니까 그렇지만, 하여간 매력이 없던 사람이 매력이 생기는 거예요. 특별히 영적인 매력. 저와 여러분이 이런 영적인 매력을 가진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냥 가만히 있는데 사람들이 왠지 우리를 보면 예수님 믿는 사람, 그것도 진짜 잘 믿는 사람, 믿음이 참 좋은 사람 으로 느껴질 정도의 그 매력을 풍기는, 그렇게 사람을 사로잡는 자, 영적인 매력을 가진 자가 되게 된다는 거죠. 결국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셨고, 그 일을 감당하신 예수님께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를 보시고 그들을 동역자로 이렇게 세우신 거죠. 왜요? 예수님의 목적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나병 들린 사람을 만나죠. 그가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면 자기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진짜 무엇을 원하시는가? 아직 그 사람은 정확하게 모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5장 13절을 통해서 본인이 원하시는 것을 이야기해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여기서 예수님의 원하심은 단순히 그의 나병이 낫는 것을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원하시다, 원하다 라는 그런 말은 갈망이에요. 바람이에요. 소원이에요. 예수님이 진짜 나병 들린 그 사람의 나병에게 관심이 있었겠습니까? 실질적으로 나병을 고치는 데 관심이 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필요도 없어요. 왜? 구약에서도 다 나병을 깨끗하게 했거든요. 제사장들을 통해서 나병이 깨끗하게 된 일들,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격리했다가 다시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고치셨던 일들이 허다해요. 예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것, 그 깨끗함은 단순히 나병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나병 들린 사람, 그 사람을 고치시고 그 사람을 깨끗게 하신 이유는 그 사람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듣고 깨닫게 되기를 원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 나병 걸린 사람, 고침받은 그 사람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듣고 깨닫게 되기를 원하는 거죠. 그래서 14절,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됨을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라. 그래서 그들에게 입증해 보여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율법에 규정된 의식대로 행하는 것으로 인해 율법이 성취되었다 라는 것을 나타내실 뿐만 아니라 당시 지도자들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이 메시아로서의 권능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드러내 보이게 하신 거죠. 14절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당시의 율법을 예수님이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그대로 성취하신 것을 나타내 보이심과 동시에 당시에 지도자라고 하는 자들이 예수님의 그 메시아 되심을 인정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명령을 고침받은 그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할 때 15절 예수님의 소문이 더욱 퍼져나가게 됩니다.
예수님의 소문은 결국 예수님께서 드러내고자 하셨던 하나님 나라 복음이죠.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예수님께 모여든 것으로 인해서 드러났음을 알게 돼요. 결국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뜻에 따라서 점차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께로 나오게 된 겁니다. 예수님이 인기 끌려고 예수님이 관심 받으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져야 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많은 무리들이 자신에게 모여드는 것, 그것으로 인해 어때요? 하나님의 뜻하신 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이루어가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17절부터 26절까지에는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죠. 이전에 예수님이 병든 자들을 고치셨던 그 사역, 그리고 앞으로 예수님이 하셔야 될 그 모든 사역의 핵심이 죄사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드러내 보이십니다. 한 중풍병자를 침상째 메고 와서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예수님 앞에 달아내린 그 사람들의 행동, 행태, 오늘 본문에서는 그들의 믿음이라고 20절에 말씀합니다. 그 행동을 보시고 선포하셔요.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예수님이 선포하십니다. 이러한 행동에 대해 예수님이 죄사함을 받았다, 죄사하는 선포를 하시는데, 여기에서는 우리가 크게 네 가지의 예수님의 예수님이나 또 아니면 예수님이 하신 일의 결과를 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20절이에요. 어려움에 처한 자를 돌보는 사람들의 신사적인 태도에 응답하신 거예요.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을 존중하고 예수님이 하신 행동과 그 말씀에 대한 신사적인 태도, 그러니까 20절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할 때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에 의한 믿음은 아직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베드로도 말씀에 의지하여 했지만 완전한 믿음은 아니었죠.
여러분들이 유명하다, 어디를 잘 고치는 의사가 어디에 있다. 저도 거기 갑자기 경상도 어디 작은 도시, 그 마을, 도시죠. 시내 아니긴 하지만 거기 병원까지 가봤습니다. 코, 비염을 치료를 잘 한다고 하는, 그래서 제 아내랑 그냥 갑자기 그 병원을 갔는데 해필 그날, 아니 갔는데 거기서는 이런 치료를 안 해준다는 거예요. 어디 병원이 잘 듣는다, 누가 잘 고치더라 하면 어때요? 가잖아요. 지금 오늘 중풍병자를 메고 온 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믿음으로 표현되어 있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믿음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긴 해요. 그런데 지금 저들은 자신의 친구가 어려움에 처했어요. 중풍병자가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치료의 사역을 해요. 그러니 그 친구를 데리고 간 거죠. 갔는데 사람들이 많으니까 예수님 앞에 내려놓을 수도 없어요. 그래서 지붕을 뚫고 내린 거예요. 이러한 행동에 대해 예수님이 응답하신 거예요. 저들은 알지도 못하지만. 아니, 여러분들이 지금 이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중풍병자를 내 친구인 이 친구를 좀 고쳐주라고 예수님께 딱 데리고 왔는데 고치기는커녕 이 사람은 네 죄사함을 받았다 라고 말하면 그것이 아멘 할렐루야 이게 얼른 나오겠어요? 이렇게 나온다면 여러분 정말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두 번째 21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 즉 신성 모독이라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 즉 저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오직 하나님 외에 죄를 사할 수 없다 라고 하는 그 생각에 대해 예수님 자신이 어떤 분이시다는가를 나타내는 거예요. 즉 하나님 외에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예수님이 하심으로 하나님과 동등되다는 것을 드러내 보이셔요. 예수님이.
그리고 세 번째 24절 영과 육의 실제적인 치료자, 구원자가 예수님 자신이심을 드러내 보이셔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그러한 일들을 통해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인식을 갖게 해요. 26절. 이런 과정을 예수님은 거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행하시는 것으로 어떻습니까? 결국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 보이시는 것이고, 그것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기를 하나님은 기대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그래서 이 일을 예수님은 해 나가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시기 위해 소위 말하는 기적과 이적을 나타내 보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죄사함을 선포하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실제를 보여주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중풍병자를 고치신 그 예수님, 죄사함을 선포하신 예수님의 의도를 우리가 잘 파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치유와 회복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실제로 보이신다. 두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된 분으로서 죄사하는 권세가 있으시다. 우리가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 라고 하는 말씀, 빌립보서 말씀을 아시죠? 동등된 분이신데 그렇게 하지 않으신 거예요, 스스로. 세 번째, 믿음으로 행한 긍휼은 육과 영의 문제를 해결받는 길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긍휼히 여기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안타까운 영혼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많이 하십시오. 내 기도보다도 어쩌면 더 중요할 수 있어요. 내 문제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해결하셔요. 또 우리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가 더 찬찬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죠. 오늘 하나님 나라를 실제적으로 보이시기 위해 죄사함의 선포까지 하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오늘 우리에게도 주셨습니다. 그 은혜 받은 자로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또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